야구야구 김형준입니다. 지난해 다저스는 팀 타이 기록인 106승을 올리고도 8년 연속 지구 우승이 중단됩니다. 107승을 올린 샌프란시스코 때문이었습니다. 타일러 로저스를 상대로 오스틴 반스가 극적인 9회 말 동점 3런을 날린 후 끝내기 홈런이 될 수 있었던 푸홀스의 타구를 우익수 마이크 터크먼이 잡아내면서 연장에서 패한 5월 29일 경기가 아니었다면 다저스가 107승, 샌프란시스코가 106승으로 우승팀은 다저스였을 겁니다. 우승을 하지 못한 대가는 혹독했습니다. 끝까지 우승을 노렸던 다저스는 마지막 날 맥스 먼시가 부상을 당했고 크리스 테일러의 끝내기 홈런으로 와일드카드 단판 승부를 통과하지만 슈어저를 무리하게 사용한 것이 NLCS를 통과하지 못한 결과로 이어집니다. 하지만 1년 만에 두 서부 라이벌의 상황은 완전히 달라졌는데요. 다저스는 홈 4연전을 모두 승리함으로써 1995년 이후 27년 만에 샌프란시스코 상대 4연전 전승에 성공합니다. 다저스는 8연승과 홈 11연승을 이어갔으며 최근 16경기 성적은 15승 1패, 최근 21경기 성적은 19승 2패가 됐습니다. 한때 41승 41패까지 떨어졌다가 전반기를 7승 2패로 마감했던 샌프란시스코는 이로써 다저스와의 게임차가 12경기 반에서 14경기 반으로 벌어졌는데요. 지난해 똑같은 시점에서는 샌프란시스코가 다저스에 한 경기가 앞서 있었습니다. 오늘 경기는 다저스의 전력이 얼마나 강한지를 알 수 있는 경기였는데요. 전반기 마지막 3경기에서 22와 3분의 2이닝 24K 1자책을 기록하고 올스타전 선발 등판을 했던 커쇼는 4일 휴식 후 등판이었던 오늘 최악의 컨디션을 보여줍니다. 주심이 사생팬이라도 되나 싶을 정도로 추가 스트라이크를 지원해줬음에도 2회에만 33구를 던지는 등 진땀을 뺀 커쇼는 5회 러프에게 동점 투런 홈런을 맞고 4와 3분의 1이닝 4실점으로 마운드를 내려갑니다. 러프는 11구 삼진과 7구 볼넷에 이은 동점 투런 홈런으로 커쇼의 하루를 망치게 합니다. 1회 BTF의 세 타자 연속 안타에도 한 점밖에 얻지 못한 다저스는 3회 2사 후 램, 럭스, 먼시, 톰슨의 연속 4안타로 석점을 뽑아냄으로써 이번 시리즈 들어 올린 22점 중 20점을 2사 이후에 올리게 됩니다. 4대4로 맞선 7회 말 프리먼이 1사 후 2루타를 때려내고 4번 타자 제이크 램이 등장하자 캐플러 감독은 재밌는 선택을 하는데요. 좌타자인 램을 상대로 좌안을 올리는 대신 우완 사이드암 타일러 로저스를 올린 겁니다.
좋은 활약을 했던 지난해 피안타율이 우타자 2할 9푼 9리, 좌타자 1할 7푼 7리로 리버스 스플릿이었지만 올해는 우타자 2할 2푼, 좌타자 3할 3푼 8리로 좌타자에 대한 강점이 사라진 로저스는 아니나 다를까 좌타자인 램과 럭스에게 연속 적시타를 맞고 먼시를 잡아냈지만 다시 톰슨에게 적시타를 맞아 석점을 내주게 됩니다. 결국 7대4로 승리한 다저스는 알몬테, 빅포드, 필립스, 베시아, 킴브럴이 4와 3분의 2이닝을 8K 무실점으로 막아냅니다. 오늘 활약한 선수들의 면면을 살펴보면 결승타 포함 4타수 2안타를 기록한 제이크 램은 올해 마이너 계약을 맺은 선수이며 4타수 2안타 2타점과 함께 좌익수로서 뛰어난 수비까지 보여준 톰슨은 디트로이트의 트리플 A 팀에 있었던 선수를 1달러를 주고 현금 트레이드로 데려왔습니다. 한편 동생을 응원하기 위해 오늘도 다저 스타디움을 방문한 골든 스테이트 워리어스의 슈퍼스타 클레이 톰슨은 동생이 적시타를 날리자 자리에서 일어나 신나게 춤을 췄는데요. 좌타자 램과 우타자 톰슨이 나란히 OPS 0.8 이상을 기록해주면서 크리스 테일러의 공백을 느끼지 않고 있는 다저스는 제이크 램 선발 경기에서 11전 전승이며 톰슨이 합류한 이후 24승 5패입니다. 다저스가 다른 팀들과 다른 건 줍줍한 선수를 곧바로 올리는 게 아니라 고쳐서 쓰거나 충분히 확인을 한 후 메이저리그에 올린다는 건데요. 다저스는 램이 2달 이상 트리플 A를 폭격하고 나서야 올렸으며 샌디에고에서 방출된 톰슨이 디트로이트 트리플 A에서 대활약하는 걸 확인하고 나서 영입했습니다. 커쇼를 구원해 깔끔한 피칭을 한 옌시 알몬테는 콜로라도가 방출한 선수, 지난해 대활약을 했던 빅포드는 밀워키에서 클레임을 걸어 데려온 선수이며 슈퍼 슬라이더를 선보이며 다저스 불펜의 새로운 에이스가 된 에반 필립스는 템파베이에서 클레임을 걸어 데려온 선수입니다. 이렇게 대체 선수들이 뛰어난 활약을 하다 보니 다저스는 주력 선수들이 침묵하는 날에도 부상 선수가 끊임없이 나오는 와중에도 승리할 수 있는 팀이 된 겁니다. 다저스의 최근 폭주로 인해 올 시즌 메이저리그는 확실한 3강 체제가 구축됐는데요. 다저스, 양키스, 휴스턴과 4위 메츠와의 승률 차이가 대단히 큽니다. 한편 후반기 개막과 함께 휴식일 없는 18연전에 들어간 다저스는 다음 주 앤드류 히니가 돌아오면 당분간 6인 로테이션을 쓰기로 했습니다. 다저스와 반대로 무너지고 있는 보스턴은 토론토 3연전을 모두 패함으로써 5연패 포함 최근 1승 9패가 됐는데요. 오늘은 데이비드 오티스의 명예전당 입회식이 있었습니다. 반면 3연전을 싹쓸이한 토론토는 6연승 포함 최근 8승 1패, 몬토요 감독 해임 후 7승 1패가 됐는데요. 이번 시리즈에서 51안타와 함께 3연전 팀 신기록인 40득점을 올린 토론토는 7년 만에 펜웨이파크 3연전을 싹쓸이했습니다. 특히 오늘도 3안타 4타점을 올린 타피아는 최근 6경기에서 5할 4푼 1리 2홈런 14타점입니다. 전반기 마지막 시리즈에서 캔자스시티 선수 10명이 무더기로 결장하며 4연전을 3승 1패로 마쳤던 토론토는 백신을 맞지 않으면 입국할 수 없다는 캐나다 정부의 백신 정책으로부터 쏠쏠한 도움을 얻고 있는데요. 모레부터 시작되는 2연전에서 세인트루이스가 골드슈미트와 아레나도 없이 오기 때문입니다. 이들이 백신을 맞지 않음으로써 세인트루이스는 차 2개를 떼고 장기를 두는 셈이 됐는데요. 백신을 맞지 않아 토론토 원정에 불참하게 되면 그 경기의 급여는 받을 수 없기 때문에 아레나도는 38만 달러, 골드슈미트는 24만 달러, 도합 63만 달러로 아레나도와 골드슈미트는 우리 돈으로 8억 원이 넘는 돈을 손해보게 됐습니다. 세인트루이스는 신시내티를 상대로 골드슈미트가 홈런 2개를 날렸지만 골드슈미트와 대타 푸홀스를 제외한 나머지 타자들이 안타를 때려내지 못하고 패해 밀워키와 2경기 반차로 벌어졌습니다. 한편 오늘 패배로 48승 48패가 된 보스턴은 셀러가 되어야 되는 상황인데요. 올해로 계약이 끝나기 때문에 시장에 나올 전망인 JD 마르티네스에 대해 다저스, 메츠, 시애틀이 관심을 보이고 있습니다. 양키스는 볼티모어를 6대0으로 꺾고 2승 1패 위닝 시리즈에 성공했는데요. 코르테스가 6이닝 7K 무실점, 슈미트가 3이닝 3K 무실점으로 투수 2명을 쓰고 경기를 끝낸 양키스는 트레비뇨가 데뷔 첫 4안타 경기를 했고 피로를 호소한 스탠튼을 대신해 저지가 큰 거 한 방을 날렸습니다. 양키스 선수로는 역대 세 번째로 올스타전 MVP가 됐던 스탠튼은 후반기 들어 10타수 무안타 7삼진이었습니다. 37호 투런 홈런을 날림으로써 홈런, 타점, 득점에서 메이저리그 1위가 된 저지는 이후 알론소가 4타점 경기를 함으로써 타점은 한 개 차로 2위가 됐습니다. 저지는 팬그래프 승리기여도 5.6 또한 메이저리그 1위에 해당됩니다. 최근 9경기에서 7개를 때려낸 저지는 현재 62개 페이스입니다. 최근 다저스에서 견원을 데려간 에인절스는 오랜만에 메가 에인절스포가 터지며 애틀란타를 9대1로 꺾고 5연패에서 탈출했는데요. 오타니가 선발로 나서지 않은 날 승리한 건 6월 28일 이후 거의 한 달 만으로 노타니 경기 14연패에서 탈출했습니다. 하지만 팀이 13안타를 몰아친 날 오타니는 4타수 무안타 1볼넷에 그쳤는데요. 최근 에인절스는 오타니가 홈런을 친 경기에서 6연패가 이어지고 있습니다. 이로써 한숨을 돌리게 된 에인절스의 걱정은 바로 트라웃인데요. 다음 시리즈에 합류할 것으로 기대했던 트라웃은 코티존 주사를 맞음으로써 캔자스시티전에 돌아오지 못하게 됐습니다. 등 부상이 지속되고 있는 데다 최근에는 경기를 앞두고 스윙 연습을 하다 갈비뼈 부위에 불편함을 느낀 트라웃은 두 부위가 사실상 같은 부상이라고 하는데요. 지난해 126경기를 결장한 트라웃은 올해는 18경기에 선발로 나서지 못했습니다. 최근 많은 사람들로 하여금 양키스보다도 더 강팀이라는 생각을 하도록 만들고 있는 휴스턴은 시애틀 3연전을 스윕했는데요. 더 대단한 건 휴스턴을 만나기 전 시애틀이 기록한 14연승이 전반기 종료 기록으로는 메이저리그 역대 최고 기록이었다는 겁니다. 휴스턴은 앞선 7경기 ERA가 1.36으로 지난해 포스를 되찾은 로비 레이를 상대로 스프링어의 1번을 물려받은 알투베와 코레아의 공백을 지워준 페냐가 back-to-back 홈런을 날리는 것으로 경기를 시작했는데요. 통산 30번째 리드오프 홈런을 날린 알투베는 53개를 친 비지오와 39개인 스프링어에 이어 휴스턴 역대 3위에 올라 있습니다. 벌랜더와 함께 원투펀치가 된 발데스는 6과 3분의 2이닝 8K 3실점 시즌 9승에 성공했는데요. 17번의 퀄리티 스타트가 메이저리그 단독 1위인 발데스는 현재 16경기 연속 퀄리티 스타트로 스플리터의 대가 마이크 스캇이 1986년에 세운 20경기 팀 최고 기록에 도전하고 있습니다. 한편 올스타전과 홈런 더비를 통해 자신의 이름을 크게 알린 훌리오 로드리게스는 전반기 마지막 날 도루를 하다 다쳤던 손목 상태가 나빠져 이번 시리즈를 모두 빠졌는데요. 결국 로드리게스는 손목 상태가 좋지 않은 채 홈런 더비에 나갔던 것으로 생각됩니다. 화이트삭스는 클리브랜드를 6대3으로 꺾고 4연전을 2연패 후 2연승으로 마감했는데요. 딜런 시즈는 6이닝 4K 무실점 승리를 거두고 시즌 성적을 10승 4패 2.03으로 끌어올렸습니다. 최근 11경기에서 64이닝 3자책, 평균 자책점이 0.42인 시즈는 1968년 밥 깁슨에 이어 11경기 구간 3자책을 내준 역대 두 번째 선발 투수가 됐습니다.
뉴욕 원정에서 3연전 전승을 노렸던 샌디에고는 머스그로브가 5와 3분의 1이닝 4실점에 그치며 메츠에게 패했는데요. 1012경기에서 모두 퀄리티 스타트를 기록했지만 코로나 부상자 명단에 다녀온 후 깨진 머스그로브는 복귀 후 성적이 5경기 3패 5.34로 평균 자책점이 1.59에서 2.63으로 올랐습니다. 역전 결승 3런을 날린 피트 알론소는 28호 홈런으로 오스틴 라일리와 함께 슈와버에 2개 뒤진 리그 공동 2위가 됐고 82타점은 메이저리그 1위가 됐습니다. 오늘 소식은 여기까지입니다. 야구야구 김형준이었습니다.